너무하잖아. 지금 이 레전드를 이렇게 창고에다가. 형. 네. 저는 지금 후쿠오카 하면은 후쿠오카에 또 유명한 스포츠 샵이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카모샵 가시죠. 오늘 좀 빨간색 옷이긴 한데 제 심장은 푸르다는 걸 잊지 말아주세요. 갈게. 들어가 보시죠. 좋아. 우와. 어, 이런 거, 이런 것도 판다. 이런 게 파네. 자, 맨시티 찾았고요. 만 이천 원? 싸다. 할인됐다. 도르트문트. 그리고 가격은, 가격은 요 정도 하네요. 다 달라, 팀마다. 가격의 기준을 모르겠네. 음바페, 레알. 레알. 와, 이건 레알 거는 되게 질이 좋다. 막 이런 패턴이 들어가 있네. 음바페. 와, 이거 다 그거네.
응?
Authentic이구나. 어쩐지 재질이 다 다르더라고. 음, 예쁘다. 피에스지. Authentic이 확실히 질이 다르다. 네. 미아, 미안미? 미, 미안미? 이런 게 있어. 아, 마이애미. <laughs> 아, 마이애미. 마이애미인데 미아, 미안미. 오, 프랑스 이쁘다, 실물. 어? 오, 네덜란드. 오, 일본 거다. 토미야스. 오, 이쁜데? 이건 비교적 싸네요. 트레이닝 키셔츠. 지금 내가 살 건 첼시인데 동생 선물로, 동생이 첼시 팬이어서. 아, すみません。
はい。
これ、あ、全部 large size?
Ah, no, no, no. This is large.
Small size ありますか?
This is small.
Small? 아, thank you. ありがとう. 근데 이거 정말 입기에는 클 것 같지 않아? 어?
정, 정우는 계속 클 거야.
그래. M 사이즈 하나 사자.
M 사이즈 한 사. 어? 있네? 싸다. 공원보다 싸다. 이거 예쁘다. 이거 당장 오늘, 오늘부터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세금 빼가지고 팔천오백 엔. 어떤데? 괜찮아? 풋살할 때 입으면 좋을 것 같아. 아, 이게, 이게 그거다. 선수들. 알지?
발목만.
팔만 오천 원. 팔천오백 엔. 어, 약간 이거, 이거다. 아, 이렇게 세트네. 어, 잠깐만, 세트가 더 좋은데? 어, 이거 예쁜데? 오케이. 풋살 때 딱이잖아. 아, すみません. 똑같아, 가격. 팔만 오천 원에 반바지 오만 오천 원. 이 두 개에서 저거보다 싸다. 그래, 나 런닝 이거 필요했어. 맞아, 맞아. 나랑 어울리는 느낌은 아니야, 그지? 아니야, 아니야. 나랑 어울리는 느낌 아니야. 나는 이걸로 했어. 이거 두 개. 이게 훨씬, 훨씬, 훨씬 낫지. 이게 훨씬 평소에도 입기 좋고 약간 색감이 너무 예뻐. 이렇게 사고 싶은데?
이건 내가 선물로 사줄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 선물로 사게 해줘. 진짜.
알았어. 왜, 왜, 설마 또 뭔데? 또 뭘 발견했어? 아니 근데 너무하잖아. 지금 이 레전드를 이렇게 창고에다가. 형, 형 괜찮아요? 형 flex 했잖아 진짜. 귀여워. 잠깐만. 아니 잠깐만. 만 삼천 원, 만 이천 원? 나 빼던데? 이거 뭐야? 그거?
했지.
아, 배지. 저건 쓸 일은 없을 것 같아. 이십팔만 이천 원.
Flex 했다. 제대로 flex 했네.